안녕하세요, 송아재입니다. 오늘은 M포인트를 일 대일로 환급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이게 뭐 다른 방법은 아니고 연말정산 환급을 이용해서 정치 후원금을 M포인트를 기부해서 환급받는 방식입니다. M포인트가 다른 카드사 포인트와 달리 현금으로 환급할 때 일 대일 비율로 환급을 해주지 않습니다. 삼 대일 비율로 절삭을 해서 환급을 해주게 되는데 삼만 M포인트를 현금으로 전환할 경우에는 이만 원밖에 돌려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M포인트를 일 대일 비율로 쓰기 위해서는 자동차를 구매할 때 쓰시거나 아니면은 M포인트 행사 때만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M포인트가 쌓이기는 되게 잘 쌓이는데 막상 사용하려고 보면 사용할 곳이 없는 되게 계륵 같은 존재거든요. 이런 M포인트를 연말정산을 통해서 일 대일 비율로 환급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정치후원금 같은 경우에는 십만 원까지는 백 퍼센트 돌려받을 수가 있습니다. 십만 원까지는 기부금의 백십 분의 백인 구만 구백구 원을 연말정산 때 세액공제를 받게 되고요. 공제금액인 구만 구백구 원의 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구천구십일 원을 추가로 개인지방소득세 산출세액에서 세액공제를 받게 돼요. 한마디로 십만 원을 전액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있는 거고요. 하필이면 왜 정치후원금을 기부하냐면 정치후원금 같은 경우에는 현금뿐만 아니라 카드사 포인트도 받기 때문입니다. 다른 카드사 포인트도 뭐 남으신다고 하면은 이쪽을 통해서 기부를 해도 되지만 다른 카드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일 대일 비율로 환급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추천드리기는 어려운 방법이라고 볼 수 있고요. M포인트는 십만 포인트를 정치후원금으로 기부를 하게 되면은 십만 원을 연말정산 때 백 퍼센트 돌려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정치후원금이라서 뭐 특정 정당에 기부를 하게 된다고 부담을 가지실 분이 있는데 특정 정당에 기부를 하지 않아도 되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운영하는 정치후원금센터 홈페이지를 이용하게 되면은 알아서 자기들이 정당에 분할을 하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십만 원을 아무 생각 없이 기부를 하기만 하시면 돼요. 따라서 정치적인 성향을 띌 의무가 전혀 없기 때문에 정말 부담 없이 기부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도 추천드릴 만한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거를 제가 좀 빨리 소개를 해드렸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월초에 좀 코로나 때문에 영상을 또 못 올리고 코로나가 낫고 나니까 계속해서 지금 연말 모임에 참석하다 보니까 영상을 계속 업로드를 못해서 영상이 좀 많이 늦어졌어요. 이게 문제가 기부를 하시면 영수증 발급 기간이 한 십 일 정도가 소요가 되기 때문에 영수증이 발급이 돼야 연말정산 때 이용을 할 수가 있고 영상 보시면 바로바로 M포인트를 통해서 정치인 기부를 진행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정치 후원금 기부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정치 후원금도 십만 원까지는 백 퍼센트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 후원금 이렇게 쓰시면 여기에 바로 가기가 네이버를 통해서 갈 수가 있고요. 정치후원금센터 홈페이지에서 기탁금 기부 그리고 기부하기를 누르신 다음에 기부를 진행하시면 돼요. 뭐 기부하기 개인정보를 입력하시고 기탁금 입력을 해야 되는데 일단 개인정보를 입력할게요. 개인정보 입력하고, 자, 여기서 기탁금액이랑 공개 여부 그리고 연말정산 간편신고 신청 동의랑 자동 입력 강지를 눌러주시면 되는데 일단 십만 원 그리고 공개는 뭐 비공개 하시고요. 어, 연말정산 간편신고는 당연히 신청을 하셔야 돼요. 신청을 하셔야지 연말정산이 쉽게 이루어질 수가 있고요. 그래서 다음 단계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개인정보를 한 번 더 확인할 수가 있고요. 밑으로 내려가시면 중요한 건 여기 신용카드 포인트, 신용카드 결제에서 신용카드 포인트를 클릭을 하셔야 돼요. 현대, 신한, 비씨, 케이비국민, 삼성, 하나, 엔에이치, 채움 그리고 하나카드 모두 신용카드 포인트로 기부를 할 수가 있는데 딱 M포인트를 찝어서 설명을 해드리는 이유는 다른 카드들은 포인트와 환급 비율이 일 대 일로 이루어지는 것에 반해서 현대카드는 M포인트가 삼 대 이의 비율로 환급을 해주게 됩니다. 삼 포인트를 환급하게 되면은 이 원만 환급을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현금성 가치가 삼분의 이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이 M포인트 사용이 상당히 좀 난감하거든요. 근데 정치인 기부에서 요 십만 포인트를 그대로 십만 원으로 인정을 해서 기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M포인트만 딱 집어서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요. 신용카드 포인트를 클릭을 해줄게요. 중요한 거는 온라인 기탁금 결제에 따른 기탁금 영수증 발급기일이 십 일이나 걸려요. 휴대폰 결제는 이 개월이니까 지금 결제를 하셔도 휴대폰 결제는 내년 연말정산에 반영이 되지 않고 있고요. 최소한 이십 일 전에는 하셔야지 안정적으로 정치 후원금이 연말정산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기탁금 기부 결제일로부터 십 일 정도 지나야지 영수증이 발급이 된다라는 거 염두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기부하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카드사를 선택할 수가 있고요. 현대카드 누르시면 중요한 건 여기 M포인트 사용이 안 되거든요. 이게 왜냐면은 이미 전에 포인트로 결제하기를 누르셨기 때문에 M포인트 사용이 눌러지지 않는 거니까 요거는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결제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결제 진행을 하시면 결제를 진행해 볼게요. 저는 앱카드를 통해서 결제를 할 거니까, 자, 신용카드에서 포인트로 십만 원이 결제가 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지금까지 정치 후원금 기부를 통해서 M포인트를 일 대일 비율로 환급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 안 된다고 하더라도 내년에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MBoost 카드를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게 한 달에 일만 M포인트씩 상테크를 할 수가 있어요. 상테크한 M포인트를 이렇게 정치후원금으로 환급을 하게 되면 M포인트를 제대로 활용할 수 있으니까 MBoost 카드 소개 영상을 보셔서 참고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